안녕하세요, 잔다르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초비토스를 준비했습니다. 정석인데 이제 내구력이 3개나 붙었죠. 이번에 추석 한정 이벤트로 이제 필드 포획이 가능했었던 초비토스예요. 이 친구를 제가 준비했습니다. 초기치보는 그냥 초기치에서 능프 3이죠. 이 지속성 기반의 프라키토스 종류죠. 이 친구는 또 탑승도 가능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오늘 바로 키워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육성할게요. 초비토스 첫업이 2, 1, 12네요. 그럼 이건 너무 포갑할 수 있으니까 도망갈게요. 자, 갑니다! 2011이네요. 좀 초반에 안 좋게 떴네요. 계속해서 키워볼게요. 무려 피플 3짜리인데 2, 1, 12가 떴네요. 조금 아쉽게 아쉽게 크고 있네요. 빠르게 한번 육성해 보겠습니다. 230, 12가 떴네요. 방은 일단 방은 좋게 떴는데 공도 좀 떠야 되고 순도 떠야 되고 피가 조금 아쉽네요. 좀 많이 아쉬워지네요. 점점. 점점 아쉬워지네요. 피 11이 뜨면 안 되거든요, 이 친구는. 근데 11이 두 번이나 떴습니다. 풀 3이던 게 벌써 두 개가 날라갔습니다. 이번에 03이 떠주면 좋을 것 같은데 2013이 떴네요. 피는 좋네요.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. 빠르게 앞으로 올라가 볼게요. 되게 괜찮죠? 지속성으로도 쓸 수 있고 체력도 이 12점대 거의 근사치로 가거든요. 괜찮아요. 이 섭지도 되게 좋습니다. 이분 거는 엄청 좋아요. 와, 능풀 6개, 체력 14개. 저도 한 요정도까지만 커주길 바라면서 산 건데 잘 안되네요. 와, 2등도 되게 좋네요. 3등분도 되게 좋고. 한번 기대해봅시다. 어떻게 뜰지 한번 봅시다. 계속.
제발 잘 떠주세요. 제발! 672 34가 떴네요. 완전히 다 날라가 버렸는데요. 피가. 빠르게 이걸로 가보겠습니다. 지금 공채에서 제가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, 이 실패하는 게 너무 가슴 아픕니다. 좀 안 좋네요. 괜히 키웠나 싶기도 하고요. <laughs> 잘 뜨길 바라면서 봅시다, 계속. 망한 것 같죠? 피가 다 빠졌네요, 벌써. 빠르게 포급으로 가보겠습니다. 잘 떠야 될 텐데요. 너무 안 좋아요. 이걸 제가 그래도 이 보시면 7,900원에 업어왔거든요. 잘 샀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잘 안 크네요. 안타깝습니다. 와, 체력이 다 빠져버렸네요. <laughs> 제가 오르곤 피 능석, 정석에, 아니, 오르곤 능정석에 피 2개 더 붙은 거를 키웠는데, 야, 이거는 좀 풀 3개인데 다 빠진 거는 좀 가슴이 아프네요. 뭐가 좀 안 맞나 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되게 좋진 않네요. 더 이상 볼 것도 없죠. 피하고 다 빠져서. 이거는 팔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잔다르크였습니다.